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매일 성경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로 만들어 열강을 심판하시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으셔서 회심으로 이끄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십이 장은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의 서막을 알리는 말씀이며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모든 세력이 큰 재앙을 맞게 될 것을 경고의 메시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전투를 넘어서 영적인 대결을 암시하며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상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스라엘에 관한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여러 나라가 비틀거릴 수밖에 없는 술잔처럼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모든 민족이 그로 인해 혼란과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을 의미하는데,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여 이를 옮기려 하는 모든 민족이 심하게 상처를 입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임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으로, 마치 무거운 돌을 혼자 들려다 허리를 다치듯이 예루살렘을 건드리는 자들은 필연적으로 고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 족속을 특별히 돌보시며 그들을 통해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하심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앞으로 세상의 모든 권세와 힘이 예루살렘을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이 성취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는 유다의 지도자들이 마치 불붙는 화로와 같이 적들을 소멸시킬 것을 말씀하고 있고, 팔 절에서는 예루살렘의 가장 약한 자도 다윗처럼 강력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약한 자가 강하게 되는 역설적인 진리를 보여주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모든 나라들을 멸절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애통에 대한 말씀으로 하나님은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인간의 마음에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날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찌른 자를 바라보며 마치 외아들을 잃은 것처럼 애통하게 될 것인데, 여기서 그들이 찌른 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찔리셨음을 깨닫게 되어 단순한 슬픔을 넘어선 깊은 회개를 동반한 애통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애통은 므깃도 골짜기의 하다드림몬의 애통과 같을 것이고 각 가문별로 남녀별로 따로 애통할 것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개가 개개인의 마음속에서 시작되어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고 개인적인 죄에 대한 슬픔뿐만 아니라 민족적인 죄에 대한 통렬한 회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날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 이 그날은 단순히 미래의 어느 특정 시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 차적으로는 스가랴 시대의 임박한 역사적 사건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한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성취하실 구원과 심판의 때를 포괄적으로 포함하고 있는 그날입니다. 그래서 이 그날은 두려움과 심판의 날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며 기다려야 할 소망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경의 메시지는 바로 이 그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계획과 인간의 깊은 회개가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지만 동시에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촉구하고 있다는 것에서 그 긴밀한 연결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 방식의 핵심 요소로서 중요한 것은 먼저 한 가지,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 이미 이 구원을 성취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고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말씀은 모든 시대, 모든 인류에게 미래에 대한 소망을 제시하고 있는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모든 사람들은 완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과 인간의 회개는 결코 분리될 수 없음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특히 오늘 말씀 속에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셔서 백성들로 하여금 찌른 메시아, 곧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셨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되지만 그 은혜는 반드시 죄에 대한 애통과 회개로 반응해야 하고 무엇보다 오늘을 사는 믿는 자로서 그날을 두려움이 아닌 소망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진실한 회개와 겸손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다윗처럼 강하게 하시고 대적하는 모든 세력 앞에서 끝까지 지켜주시며 영원한 생명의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주권과 구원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루살렘을 지키시고 대적을 심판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보호하여 주실 줄을 믿으오니 우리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고 그 찌른 바 그 곧 예수님을 바라보며 진실한 회개와 애통으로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믿음과 겸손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결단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